반갑습니다. 새롬입니다. 자, 오늘은 르노코리아 9월 주말 르노 성수에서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 고객 시승 행사 실시를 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능, 오픈할 파노라마 스크린 등 다양한 기능 체험이 가능합니다. 르노코리아 대표이사 스테판 드블레즈가 새로운 중형 SUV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고객 경험을 확대하고자 플래그십 스토어 르노 성수에서 고객 대상 특별 시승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 출시를 기념해 고객들이 차량 시승과 함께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르노 브랜드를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행사는 9월 21일과 22일, 28일과 29일 2주간 주말 양일에 오전 10시부터 18시까지 진행되며 네이버 사전 예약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시승은 성수도 일대를 주행하는 코스로 진행됩니다. 시승 시 전문가가 함께 동행하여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우수한 첨단 주행 보조 기능 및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 효율과 파노라마 스크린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승과 함께 르노 성수에서는 르노의 미니어처 카를 활용한 르노 레이싱 서플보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싱 시뮬레이터 부스에서는 르노의 탁월한 레이싱 기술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고 로장주 포토 부스에서 프랑스 감성의 네컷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지난 8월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공식 엠버 선정된 펜싱 국가대표 오상욱 선수의 친필 사인 굿즈가 전시된 르노 앰버서더 존은 행사장에서 볼거리를 더합니다. 이외에도 경품 이벤트로 르노의 The Original 굿즈 럭키 드로우 이벤트가 진행되며 새롭게 리뉴얼된 카페 리차드에서는 간단한 음료와 다과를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하은영 르노코리아 브랜드 담당 디렉터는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부드러운 주행, 역동적인 주행 성능은 차량을 직접 운행해 보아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며 이번 고객 시승 행사를 통해 더 많은 고객들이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우수성을 경험하고 르노 브랜드만의 특별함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모든 트림의 자율주행 레벨 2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차체의 초고강도 hot press forming 부품을 동급 최대 수준인 18% 비율로 적용하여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국내 브랜드 최초로 운전석부터 동승석까지 이어지는 12.3인치의 오픈할 파노라마 스크린을 통해 풍부한 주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탑승객은 주요 OTT 플랫폼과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뉴스 검색 등의 웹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5G 통신망을 활용한 실시간 티맵과 내비게이션과 룩오토 음성인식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동급 최고 수준인 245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여 운전자에게 파워풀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여 19인치 타이어 기준 복합 공인 연비 15.7km 테크노 트림으로 우수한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뉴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현재 전국 르노코리아 전시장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9월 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부터 고객 인도를 진행 중입니다. 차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전시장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르노 그랑콜레오스를 시승을 못하신 분은 성수사업소에 가서 꼭 한번 시승 행사를 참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